노르웨이에 위치한 어느 산에서 자원 채취를 위해 새로운 탄광이 열리게 되고 산을 보호하길 원하는 사람들은 모여서 데모를 하고 있었는데 폭발을 하고 자원 채취를 시작하려는 그 순간 엄청난 굉음과 함께 새로 열린 탄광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소식은 빠르게 퍼지고 노르웨이 정부도 이 사고 소식을 듣게 됩니다. 사고 당시 산에는 엄청난 폭발만 일어난 게 아니라 정체불명의 거대한 자국도 발견되는데
Er på vei inn i området nå for å kartlegge.
Har noen plukket opp dette her?
Bekreftet at fordypningene i landskapet.
Ord. Det er
이에 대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했던 정부는 현 고생물학 교수이자 산에서 화석을 조사하며 살아가던 주인공 노라를 부르게 됩니다.
Graver opp fossiler, sant?
Det er ikke meningen å være så mystisk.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사고의 여러 가지 가능성을 제기해보지만
Ja, dette er Nora Tidemann. Hun er professor.
Vi på nåværende tidspunkt ikke. I tillegg til selve krateret i fjellsiden ble det
혼자서 저 자국이 거대한 생물체의 발자국 같아 보인다고 말하는 노라.
Sorry. Alle kan vel se at det er fotspor, sant?
그때 현장에서 찍힌 영상이 인터넷에 올라오게 되고 다같이 영상을 확인해보는데 여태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이상한 생물체의 형상을 발견합니다. 같은 시각 평화롭게 식사를 하고 있던 어느 노부부의 집에 갑자기 엄청난 굉음이 나면서 집이 반토막 나버리게 됩니다. 소식을 듣고 현장으로 향하는 노라와 보좌관. 사고 현장에서 봤던 자국이 말도 안 되게 거대한 발자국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발자국을 따라가 보지만 아무런 생물체의 흔적을 발견할 수 없었고 어느 순간 갑자기 발자국이 끊겨버린 기괴한 상황.
Ser du noe?
무언가 살아있는 생명체의 흔적인데 도대체 이게 뭔지 전혀 감을 잡을 수 없었던 노라.
Det stoppa her nede.
이쪽 분야라면 덕후를 넘어서 거의 해골물 수준이었던 아빠를 찾아가게 됩니다.
Kan du legge vekk hagla?
그곳에서 아주 옛날 전래 동화에서나 들을 수 있었던 엄청난 크기의 거인 트롤에 대해서 듣게 되는데,
Det er noe som kom ut av fjellet i dag. Ikke overtro og eventyr og fantasi. Kjenner jo disse fjellene bedre enn noen. De vært virkelige, så hadde vi henta ut DNA-prov. Og grunnen til at ingen andre veit det, bortsett fra deg.
Den var ny.
아빠를 모시고 이 거대한 발자국을 쫓아가게 됩니다.
Har gått herfra og helt hit. Her, ned, Petter! Ned!
발자국이 사라진 지점에서 멈춰선 두 사람.
Finner du noe, eller?
Der ser du.
아무리 둘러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는데
Det er her, Nora, at vi ser etter. Hm? Fjellet kom de, og jorden steg de opp. Hm?
그때 옆에 있던 돌이 눈을 뜨고 서서히 일어나기 시작하는 엄청난 크기의 트롤. 잠을 깨우자 화가 난 트롤은 이들이 타고 온 헬기를 노려보기 시작하는데, 이 장면을 목격한 노르웨이 정부와 전문가들은 자신들이 본 괴물을 보고도 믿지 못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되죠.
Da folk før hun sier. Bare ikke nevn.
노르웨이 정부는 언제 미쳐서 날뛸지 모르는 이 트롤을 최대한 빨리 막기 위해서 군인과 최신 무기들을 동원하게 됩니다.
Poenget er at vi ikke
Hør etter at dette er ikke vanlige tusser vi snakker om her, det er full.
Bare observere. Du kommer ikke til å merke at vi er der engang.
Hvis dere skal være med på det her, så må dere holde dere i bak.
Derfor sola står opp.
그렇게 밤에 작전을 수행하게 되는데,
Over.
그때 저 멀리 나타나는 거대한 트롤. 사격 허가가 떨어지고 가지고 있던 대포를 모두 트롤에게 쏟아붓는 군대. 최신 무기가 전혀 먹히지 않는 상황.
Piraya åpner, gjentar Piraya.
그때 트롤 전문가였던 아빠가 트롤에게 대화를 시도해보려 하는데 옆에 있던 장갑차가 갑자기 공격을 하게 되고 결국 아빠는 트롤의 발에 치여 죽게 됩니다. 어쨌든 그곳을 빠져나와 다음 작전을 준비하게 되죠.
Hæ, et nytt angrep?
Nora.
Tenk om
Tenk om hva da?
Hva mener du?
아빠의 책에서 트롤이 종소리를 싫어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곧바로 종을 매단 헬기를 타고 화가 난 트롤을 막으러 가는데
Tidemann.
효과가 있나 싶더니 헬기 한 대가 추락하고 나머지 헬기들도 공격을 받아 작전은 실패하고 맙니다. 그 시각 트롤은 계속해서 수도인 오슬로를 향해 나아가는 상황이었고 무슨 수를 써서라도 트롤을 막아야 했는데 종소리 작전이 실패하자 신뢰를 잃은 그녀는 이번 임무에서 강제로 제외되게 되죠. 정부는 아주 강력하지만 아직 개발 단계에 있었던 신형 미사일의 사용까지 고려하게 됩니다. 그렇게 모든 시민들에게 대피령이 내려지고
Som vitenskapen har vært gjort vårt ytterste for å få kontroll at alle tar denne situasjonen på alvor slik regjering.
일반적인 무기로는 트롤을 막을 수 없다고 판단한 노라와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트롤을 막을 작전을 펼치게 되죠. 노라는 다시 한번 아버지의 노트를 보다가 단서를 발견하게 되고 그곳에 적혀있던 아버지의 오래된 친구를 찾아가게 되는데
Sånns kontor.
Gjør som jeg sier!
Vi har ikke tid til det her nå!
Ja, det er bare meg, Isak.
그곳의 위치는 다름이 아닌 오슬로 궁전이었고 궁전 지하실에서 과거에 벌어진 트롤 대학살에 대해서도 듣게 됩니다.
Avslørt i forbindelse med utbygging av T-banen.
지하실에 위치한 이곳이 바로 트롤들의 집이었는데 아까 그 트롤도 자신의 집을 향해서 발걸음을 향하는 중이었죠.
At ingen kan bare
En massaker og stenge ham inne for å dø.
그때 손전등을 비추자 타들어가기 시작하는 트롤의 뼈. 트롤들이 직사광선에 약하다는 사실을 발견한 노라는 곧바로 이곳에 있던 트롤의 해골을 챙겨 어디론가 향하게 됩니다. 그렇게 결국 오슬로에 나타난 트롤, 거리를 활보하기 시작하는데
Hei ho.
자동차 뒤에 실어둔 트롤의 해골을 보여주며 트롤을 유인하는 노라. 목숨을 걸고 트롤 유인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때 헐겁게 고정된 해골이 결국 떨어지게 되고 해골을 손에 쥔 채 눈물을 흘리는 트롤. 결국 깊게 빡친 트롤은 그녀를 다시 쫓아가게 되죠. 노라가 도착한 곳에는 엄청난 양의 조명이 준비되어 있었고 그녀가 트롤과 함께 이곳에 도착하자 조명이 풀 가동되는데 트롤의 피부가 서서히 타 들어가기 시작하죠. 하지만 갑자기 트롤이 불쌍했는지 조명을 끄기 시작하는 그녀. 고통받고 있던 트롤에게 대화를 시도하며 다시 산으로 돌아가라고 큰 소리를 질러보는데 결국 낮이 찾아오고 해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트롤은 따스한 햇살 아래 쓰러지며 목숨을 잃게 되죠. 괴수 영화는 좋아하는데 식상한 괴수 영화가 아주 많은 요즘 신박한 괴수 트롤을 소재로 넷플릭스에서 최근에 공개된 영화 트롤의 습격을 괴물 영화 매니아들에게 추천하며 이번 영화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